안녕하세요. 다육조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화이트 팜입니다. 처음 샀을 때 요 가운데만 자구가 있었고 이 아이들은 얘 밑에 숨어있던 아이들인데요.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얘네들이 이렇게 줄기를 만들어서 이렇게 밖으로 뻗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 밑에 또 새로운 자구들이 나오고 있네요. 아주 대가족을 이룰 모양입니다. 뿌리 정리했고요. 배수층 만들었고 흙을 반대편에 대각선에 넉넉하게 넣어뒀고요. 이제 얹어서 반대편 흙 넣어 볼게요. 지금 얘네들을 이제 자구가 6개인데 얘네들은 고르게 잘 뻗어 나왔잖아요, 밖으로. 근데 하나이가 지금 덜 뻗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얘가 지금 이 아이는 고개가 하늘로 있는 게 아니고 이 땅속으로 이렇게 바뀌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 아이 때문에 지금 분갈이를 하는 건데요. 이렇게 키우다 보면은 자구가 생성이 되고 그 자구 나온 것이 자라면서 이렇게 엄마 몸 밖으로 이렇게 삐져나오잖아요. 그 정상적인 모양으로 잘 삐져나오면 다행인데 그 삐져나오는 경쟁 과정에서 이렇게 제대로 삐져나오지 못하고 땅을 향해서 고개를 박게 되면 그 주변에 이렇게 흙을 이렇게 파내고 얘를 고개를 이렇게 들어주게 됩니다. 분갈이를 하지 않더라도 이제 그 얘 주변의 흙을 다 파내고 얘를 이렇게 들어 올리고 그런 다음에 흙을 넣어주면 땅으로 고개를 박던 아이가 이제 땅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다른 아이들처럼 다시 모양을 잡아서 자랄 거거든요. 근데 이렇게 하기도 하고 또 저처럼 이렇게 저는 분리되는 걸 별로 좋아하지를 않습니다. 그냥 지가 처음부터 나던 대로 생긴 모양대로 성형을 하지 않고 그냥 태어날 때 모양으로 그대로 살아라 주의이기 때문에 가만 놔두면 다 밖으로 삐져나올 놈들은 삐져나오고 클 놈들은 크고 못 자라는 놈들은 할 수 없이 떨어져 나가고 이렇게 좀 키우는 편이어서 분리시키진 않는데요. 제 동생은 또 다릅니다. 애기 하나라도 소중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아주 1cm 애기도 아주 소중하게 생각해서 그걸 또 엄마 몸에서 분리시켜 갖고 그냥 작은 화분에다 넣고 애지중지 바라보면서 3cm, 5cm 막 이렇게 키워내거든요. 그런 성향을 가진 분들은 이걸 빨리 분리하는 게 낫습니다. 하루라도 빨리 분리시켜 갖고 자리 잡게 하는 게 낫거든요. 어차피 얘는 이 큰 애들, 빨리 나오는 애들에 비해서 좀 약합니다. 그래서 분리시켜서 애지중지 할 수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분리시켜서 키우는 게 얘 입장에서는 나을 수도 있습니다. 처음부터 좀 짱짱하고 좋았던 다육이들은 키워보면은 별로 손 가는 거 없이 그냥 가만 냅둬도 잘 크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, 처음부터 살 때 조금 좀 이게 약한 거 아닌가, 이거 사야 되나 저거 사야 되나 막 고민스러울 때 사온 애들은 확실히 키워보면 좀 약할 때가 많아요. 화이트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두 군생이 됐네요. 그 밑에 목대에 작은 자구까지 다 자라게 되면 얘도 만만치 않은 대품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이 아이 빨리 잘 쑥쑥 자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